어, 지금 열심히 알바 갈 준비 중입니다. 요즘 카페 알바를 시작했거든요. 계속 서 있다 보니까 다리가 너무 많이 붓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자꾸 이제 계단에 타고 오르니까 아, 이게 다리 붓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잘 때 이게 높은 데다가 두, 두면 다리 붓기가 좀 쉽게 빠진다길래 베개 쌓아두고 그 위에 발 올리고 잤는데 몸부림치다 보니까 그 자세가 풀리면서 딱히 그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다리 붓기 잡아주는 그 뭐라 말하지? 이렇게 착용하는 압박밴드 그거 한번 착용해보려고 데리고 와봤어요. 그게 바로 오늘 제가 지금 데리고 온 요 제품인데요. 발란스핏에서 나오는 종아리 밴드예요. 이게 의료기기라고 하더라고요. 착용해주는 것만 해도 압력을 이렇게 가해주면서 다리 붓기를 이제 잡아준다길래 한번 요거 착용해보고 일을 해보려고요. 일단 이렇게 스타킹 신듯이 이 압박이 장난이 아니라서 신기가 좀 이렇게 끈끈거려서 넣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와, 지금 이거 압박되는 거 보이세요? 살이 이렇게 삐집고 이렇게 이런 느낌. 일단 이렇게 이렇게 착용해주면 됩니다. 확실히 지금 압박이 뭔가 장난 아니게 되는 느낌이에요. 이게 디테일하게 보시면 지금 여기 디자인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압박 강도가 다 달라요. 아이고, 여기 지금 살 보면 느끼시겠지만 압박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착용을 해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니야.
네?
그 밑에 스타킹.
아, 네, 압박밴드요.
어, 귀엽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 일 마치고 왔는데요. 어, 오늘 일하면서 지금 이렇게 발란스핏 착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확실히 평소에 서 있는 것보다 서 있었을 때 다리 이렇게 뻐근한 거라든가 뭉치는 게 훨씬 덜한 느낌이었어요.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 한다고 계단 타고 계속 오르내리고 있거든요. 근데 운동할 때도 원래 이렇게 계단 오르내리면 약간 다리에 알배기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약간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런 것도 없었어요. 발란스핏 같은 경우에는 발목부터 시작해서 종아리까지 이게 서로 다른 압박이 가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신어보면 발목에, 발목에 느껴지는 압박이랑 종아리 부분에 느껴지는 압박이 달라요. 그래서 서로 다른 압박으로 이렇게 다리에 붓기를 잡아주니까 어, 저처럼 이제 서서 계속 일하셔야 되는 분들이나 다이어트 한다고 이제 오르내리는 운동하시는 분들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제 쉬어주는 타임으로 벗어볼게요. 아이고, 압박이! 아이. 그냥 벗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하고 다시 뒤집어주면 돼요. 어, 뭔가, 뭔가, 뭔가 종아리가 헬스케진 느낌이거든요? 이거 푸니까 헬스케진 느낌인데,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진짜 뭐랄까, 종아리가 되게, 어, 해방되는 느낌이에요.